예, 라데온입니다. 예, 라데온. 라데온 해냈습니다. 예, 해냈어요. 예. 내가 주식까지는 모르겠지만 글카는 사도 된다. 어. 제가 중요한 거는 제가 어제 오공칠공에 대한 결론을 냈었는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그거는 라데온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그 설명을 드려야 될 부분이 있어서 먼저 그냥 조금 짧게 말씀드리면, 음, 기류와 다르지 않은 얘기를 할 것 같다 오늘 <laughs> 라고 말씀드릴게요. 예, 저희가 원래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좀 그 사실 고춧가루 뿌리게 될 수도 있었는데 고춧가루 저희가 뿌릴 것 같지 않습니다. 예, 나름대로 소기의 성과가 있었다. 어, 어쨌든 저희가 여, 여러분들이 겪을 수 있는 문제였어요. 문제였고, 그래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면서 오늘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떤 고민을 계속했는지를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따가. 어, 다 같이 보자고요. 예, 어떤지. 예. 자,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이번 라데온 대박 났습니다. 예, 대박 났습니다. 자, 일단 저희가 고민했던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예, 고민했던 거. 문제가 엄청 많았어요. 어, 시원하게 보여드릴게요. 예, 문제가 해결됐기 때문에 제가 어제 밤에 발견한 내용이에요. 이거 보시면 프레임 잘 보세요. 프레임. 자, 방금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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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프레임 처박는 거 봤지? 이게 어, 어제 고민이었던 거야, 이게. 오늘 내내 이것 때문에 계속 질의를 하고 막 그걸 테스트를 계속 했어요. 자, SAM 끄니까 해결되더라. 아, 시청자분 중에서는 SAM 끄고 하셨냐고 바로 나오네. 아, Smart Access Memory 맞아요. SAM 끄니까 해결되더라고. 아, 물론 에스에이엠을 끄면 프레임이 소폭 내려가긴 해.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해결이 된 게 중요한 거야. 해결이 된 게. 배그가 문제, 아니, 그러니까 그 제가 봤을 때 라데온이 문제는 아니에요. 네. 보드 쪽에서 해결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우와, 이거를 그 기가바이트 코리아 그 저하고 계속 이거 한 거예요. 제가 제가 문제 제기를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이슈가 있다. 와, 근데 이, 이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이 나밖에 없다는 거야. 너무 황당한 거야. 아, 왜 자꾸 프레임이 처박냐 이거야. 말이 안 되는데 이게. 진짜 거, 거의 뇌절 왔었어요. 저희 진짜로. 다 좋다 그러는데 나는 있잖아, 솔직히 어떤 생각까지 들었는 줄 알아? 모든 사람들이 다 구라를 치네 이거. 어떻게 프레임이 처박는 걸 봤을 텐데 그 누구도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이 없나. 물건 다 일찍들 받았을 거면서. 아니, 황당한 거야 내 입장에서는. 이, 이거를 내가 뭐, 내가 처음 얘기했다는 거야. 나밖에 얘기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야. 내가 얼마나 억울해. 나만 병신, 병신 될 뻔했으면. 이 부분에 대해서 아, 문, 이슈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나갔어 봐. 그, 속, 이거 이게 라이브는 속일 수가 없거든요. 페이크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 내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나 지금 고민이라고 나 그랬거든 사실 진짜로. 분명히 겪으면서 굉장히 크리티컬하게 터질 수 있는 문제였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 분명히 모를 거거든. 그래서 저희가 바이오스에서 끄는 방법을 먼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프레임 보여드릴 거예요. 여튼 와, 결론은 아, 무조건 사야 돼. 어, 대박 났어 이거. 어, 대박 났습니다. 자, 일단 오늘 선으로 구공칠공 엑스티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해당 제품 이미 달려 있습니다. 제가 저희가 계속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요거부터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구공칠공 엑스티는 제이씨현에서 물건 대여 받았습니다. 제품 이렇게 생겼거든요. 엘이디 요거 조그만 거 하나밖에 없어. 자, 기가바이트 Gaming 오씨는 제이씨현에서 물건 대여 해주셨고요. 가격은 예, 컴퓨터 보세요. 전 모르겠어요. 어? 잠깐만. 어, 슬라이드 플레이트라고 돼있네? 설마 설마 설마. 오, 실화냐? 자, 여기가 엘이디가 나오잖아. 이거 움직일 수 있어, 이렇게. 자, 여기거든? 근데 기가바이트 쪽에 엘이디가 나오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그냥 엘이디가 이렇게 보이는 거고. 어? 좆됐다. 아, 그냥 빠졌어요. 해프닝이에요. 네. 어, 여러분들은 보지 못했습니다. 네, 그러지 마세요. 아, 이게 뭔가 했다. 어. 아, 재밌는데 좀 에바야. <laughs> 이백팔십팔 밀리미터고요. 이 점 오 열입니다. 이 점 오 열을 조금 넘네. 육십이 삼 열이잖아. 이 점 오 열이네, 이 점 오 열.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온도 봐야 되니까. 자, 요거는 돌려봅시다, 이제. 아, 오늘 사양, 사양, 사양 말씀드렸네. 자, 요렇게 하고요. 아, 발키리는 브이 삼육공이에요. 네. 구공칠공 엑스티 그리고 에코 뉴본 요렇게입니다. 자, 의미 없지만 쓰리디 마크 한번 돌리고 갈게요. 자, 타임스파이 스코어 이만 구천육백구십이 점입니다. 사실 엔비디아랑 일 대일로 매치하기 조금 힘들지만 참고만 하시고, 자, 보시면은 이제 지피유 오십칠 도고요. 메모리 온도는 좀 높은 편이네요. 팔십팔 도. 예, 핫스팟 온도는 팔십 도입니다. 다만 이제 라데온은 예, 메모리 온도는 좀 높은 편이긴 하더라고. 근데 그것이 뭐 성능에 영향을 주지는 않더라고요. 예, 일단 그런 식으로 보면 될 것 같고. 아, 전력 소모량 내가 안 봤는데 방금 몇 와트였어요 혹시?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그 아까 자, 실제로 그 에스에이엠이란 걸 끄지 않으면 이 배그에서 자, 프레임이 처박는 문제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에스에이엠을 꺼야 돼요. 자, 그러면 컴퓨터 껐다 켜고 SAM 끄는 것부터 먼저 시작할게요. 예. 자, 디-, 바이오스 delete 연속으로 누르시면 들어가지거든요. 여기 아이오 포트 쪽인 것 같은데 아이오 포트 들어가서 여기 resize bar support라는 거 있어요. 이걸 디, 비활성화 disable 하시고, 예, 바이오스 저장하시면 됩니다. 예. 자, 방금 resize bar라고 돼 있는 거 비활성화 하시고, 자, 배그부터 보겠습니다. 예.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테스트의 시작은 무조건 배그야. 어. 왜 그럴 수밖에 없냐면 배그가 게임이 개, 제일 개지랄 같기 때문이에요. 큐에이치디고요. 풀옵션입니다. 예. 봐봐, 봐봐, 봐봐. 로비에서도 프레임이 좋다. 풀, 풀옵션이다, 큐에이치디. 이거, 이거, 그, 여러분이 알던 그 과거의 라데온이 아니에요.
와, 예, 라데온입니다. 예, 라데온. 라데온 해냈습니다. 예, 해냈어요. 예. 내가 주식까지는 모르겠지만, 글카는 사도 된다. 어. 글카 사도 된다. 이제 결점 없다. 어. 일단 최소한 그건 없어. 배그에서 drop되는 문제는 없어. 어. 자, 라데온의 시대가 왔습니다. 예. 포케이, 포케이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포케이거든요. 포케이는 좀 어려울 것 같다. 그, 올울트라는 어려워 보이고, 어, 이제 사울트라로 한번 바꿔볼게요. 아! <laughs> 자, 요런 느낌이에요, 배그. 야, 어쩔 수 없잖아. 지금 봐봐. 야, 터치패드, 터치패드. 이걸로 게임하고 있어. 자, 와일즈 가자, 와일즈. 야, 돈 주고 사, 와일즈 가자, 와일즈. 헌터 아니고, 예, 체험판. 예, 체험판. 예, 이름 중요하니까. 예, 중요하니까요. 동반자 아이루 아니고, 체험판 투. 네. 아, 아, 실화냥 할 걸 그랬다. 아, 프레임 제한 뭐냐, 도대체? 아니, 그, 일단 저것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옵션, rate. 아, 여기 있네. 아, 오케이. 자, 지금 보면 amd 에프에스알 쓰리고요. amd native로 돼 있고, ray tracing도 켜져 있어요. 자, 요 정도 나옵니다. Ray tracing 켜져 있고, 큐에이치디 풀옵션입니다. 큐에이치디 백사십 나오겠다. 와. 포케이도 다시 보여줄게요. 네. 와, ray tracing 켜고도 거의 팔십에서, 팔십에서 구십 된 것 같은데? Ray tracing 한번 껴, 꺼볼게요. 어때요, 여러분들? 엄청 좋은 편인 것 같은데, 얘기 대충 들어보니까. 마, 마음에 드십니까? 진짜 잘 나오는 편이라고 합니다. 예, 참고들 하세요. 저는 모르겠어요. 사이버펑크 보여드릴게요. Frame generation 켜고, 텍스처 품질 높음, Path tracing 켜고. 야, 진짜 이거 완전 친암단 게임, 친엔단 게임이네, 이거는. 이건 답이 없네. 어, 이거 한번 해볼게요. 아, 조금 좋아지긴 했는데, 켜니까. 아, 근데 이게 인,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그 에이에프, 엠에프의 프레임으로는 그러니까 부드러워진 느낌인 건 알겠지만 자연스럽지가 않네요, 생각보다. 지금 에이엠에프, 에이에프엠에프 켰어요. 그러니까 이게 프레임이 높은 상태에서 켠 거랑 낮은 상태에서 켠 거랑 게임마다 조금씩 또 다른가 봐. 근데 지금 자연스러운 느낌이 아니에요. 아, 비활성화. 차라리 끈 게 낫다. 아유, 그러네. 그 표현 방법이 다르네. 아, 라데온은 사펑은 하지마. 아, 하지마. 하지 말자. 아, 버리자. 사펑. 사펑은 그냥 이천칠십칠 년에 하자. 아, 못하겠다. 어. 패스 오브 엑자일까지 보여드리고. 어, 예, 예, 그럼요. 유리 열려있으니까 좀 이따 한번 해볼게. 아, 고주파 살짝 있다. 살짝 있어요. 예, 조금 들려요. 전체 창 모드, 적응형 에프에스알, 화질, 동기화, 적응형. 꺼짐. 아씨, 뭐냐, 이거. 와, 프레임 이제 미친듯이 떨어지는구나. 이야, 괜찮은 거죠, 이거? 맞죠? 예. 여러분들 보니까 되게 긍정적으로 보시는 것 같은데, 예. 디아블로보다 훨씬 더 화려하다, 진짜. 패스 오브 엑자일 장난 아니네요. 예. 그, 여러분들이 자꾸 그 비싼 그래픽카드 찾을만 하네, 이거 게임 잠깐 보니까. 하여튼, 우리 계정 빌려주신 봉구님한테도 한번, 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 봉구님이 우리 방송을 잠깐 살렸어, 진짜. 포케이를 보여줘야지, 포케이. 해상도 포케이, 오케이. 야, 오십까지도 가네. 아, 안 끊기면 되는 거야, 그냥? 어. 어, 끊기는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선망이라고? 어, 진짜. 하여튼, 이런, 이래요. 포케이입니다, 지금 현재. 자, 일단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제품 구공칠공 엑스티는 제이씨현에서 물건 대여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까지 그 제품 여러분들께 잘 보여드릴 수 있도록 기가바이트 코리아에서 테크 서포트를 적극적으로 밤까지 같이 해주셨어요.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그 배그에서도 그 SAM off하고 나서 프레임 드랍 전혀 없고 풀옵션으로 큐에이치디에서 이백에서 이백사십 대 나오는 그런 프레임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코어 발열도 좋은 편이고 메모리 발열이 좀 높은 편이긴 하지만 라데온은 뭐 종특이니까 그게. 여튼 제품 가격도 지금 얘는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초도가 지금 백사만 구천 원이지. 제 하급 모델이 백사만 구천 원 시작을 했으니까 저는 뭐 가격적으로 굉장히 긍정적으로 봅니다. 예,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이 이백만 원대 컴퓨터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면 이 그래픽카드를 지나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굉장히 가성비가 좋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그런 제품이 아닐까. 야, 나, 내가 라데온 하면서 야, 씨 대박 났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 진짜 내가 이 유튜브 하면서 처음인 것 같다. 와, 이게 환상적인 제품이다. 몬스터 헌터에서도 상, 상당한 프레임, 그리고 패스 오브 엑자일에서 포케이와 큐에이치디에서 아까 여러분들이 해달라고 했던 걸 하면서도 버벅임 없이 자유롭게 움직이는, 네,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강추, 강추. 하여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품 구공칠공 엑스티, 네, 네, 게이밍입니다. Gaming OC 기가바이트 거예요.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밤.